안녕하세요. 강원포토 대표를 맡고 있는 전서원입니다. 신동읍 타임캡슐 공원인데요. 지금 철쭉꽃이 이렇게 활짝 만개를 해서 아주 이쁘게 피었습니다. 타임캡슐을 타고 한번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엽기적인 그녀 촬영지. 자, 피아노 건반이 있는 조각달. 자, 조각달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은 이국적인 풍경입니다. 가슴이 탁 트이고 오, 시원합니다. 바로 뒤로 보이는 게 아티앤솔 카페인데요. 예, 무인 카페. 오, 타임캡슐 이용. 아우, 멋진, 예, 포토존입니다. 맛있는 커피 저도 한잔 했습니다. 커피 맛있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뒤에 엽기소나무를 바라보면서 먹는 커피, 진짜 맛있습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맛있다니까. 한번 와서 먹어보세요. 끝없이 올라간 길이 있는데, 저거 제가 이름을 정했어요. 천국으로 가는 길. 여러분도 저 천국으로 가는 길을 한번 걸어보세요. 새비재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새비재 정상. 아휴, 소낙비가 내렸네요. 그래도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laughs> 자, 이번 주 주말부터 6월 초까지 은하수가 잘 뜨는 시기인데요. 대한민국의 은하수 성지, 예, 여기 새비재입니다.